0371번 설명하겠습니다. 복소수가 이렇게 있고요. Z가 Z바랑 곱이 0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Z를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을 분리해서 정리를 한 식입니다. Z바는 허수 부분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라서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면 돼요. 그래서 Z랑 Z바를 곱하면 이거의 제곱이고 플러스 II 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요 두 개 곱한 게 마이너스 1이 플러스가 돼요. 그래서 이런 꼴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예전에 이제 나중에 수학하에서도 배우지만 중학교 때도 잠깐 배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인 경우는 ab가 실수인 경우는 이거를 만족시키는 ab는 a는 0, b는 0뿐이 없다는 게 있어요. 요 성질에 의해서 요게 xy가 실수이니 x 플러스 y 마이너스 3도 실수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7도 실수잖아요. 이게 a고 b가 되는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이 되는 경우는 얘가 0, 얘가 0 되는 경우뿐이 없어요. 그래서 요 성질에 의해서 얘는 0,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0, x 마이너스 y 플러스 7은 0 해가지고 xy의 연립방정식을 풀어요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고 y는 5가 됐고 이거를 x제곱 y제곱 요거를 구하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요, 이 답이 29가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